지난 집중호우로 안타까운 인명피해와 막대한 재산 피해가 발생하면서 재난 현장마다 복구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충주시 의원들이 미국으로 해외 연수를 떠났습니다. 그것도 충주시 수해가 심각하다며 특별재난안전지역 선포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한 지 하루 만입니다. 김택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충주시의회는 27일 충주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달라는 결의안을 채택해 국회와 정부에 전달했습니다. 시의회는 결의안에서 이번 수해로 충주 지역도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며 신속한 복구를 위해 특별재난지역 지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이튿날 충주시의회 행정문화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향한 곳은 인천공항이었습니다. 김낙우 위원장을 비롯한 의원 6명 모두 예정된 미국 연수에 나선 겁니다. 국민의힘 4명, 민주당 2명으로 여야 사이 이견은 없었습니다.
제가 <laughs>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계획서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출발은 12시 반에 하셨거든요.
이들이 5박 7일 일정으로 떠난 미국 연수에 들어간 혈세는 1인당 300만 원씩 총 1,800만 원으로 동행한 직원 3명의 경비까지 더하면 3,100만 원 상당입니다. 그렇다면 엄중한 시기 강행한 국외 연수의 목적은 무엇일까? 의장 결재를 받은 출장 계획서에는 충주시 문화도시 선정과 홍보에 나서겠다고 적혀 있습니다. 세부 일정을 보면 첫날 미국 포틀랜드주 로컬 마켓에서 홍보 부스를 운영한 뒤 4시간에 걸쳐 도시 투어, 이튿날부턴 이동 시간을 제외하면 충주예술단 현지 공연을 보고 공식 만찬 일정 3번, 여기에 글로벌 기업체 견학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낙우 위원장은 HCN과의 통화에서 앞서 의원들이 닷새에 걸쳐 수해 복구 작업에 동참했고 충주 지역 응급 복구도 거의 마무리됐다며 일정도 빡빡해 외유성 계획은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사이드 의회랑 사전에 조율이 돼 있기 때문에 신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또 교류하는 목적이 그 문화도시 평가하는 부분에 교류 부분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저희도 심사 끝에 같이 가는 거예요.
예정된 연수 일정이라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라는 충주시의회. 28일까지 집계된 충주 지역 수해 규모는 공공과 사유시설 3천여 건에 232억 원에 이르고 수재민 100여 명은 여전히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택수입니다.